평소 밥을 잘 안 먹던 강아지가 갑자기 식욕이 폭발했다면 단순한 입맛 변화일까요? 아니면 건강 이상 신호일까요? 이 내용에 대해 50초 안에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는 단순한 식욕 변화일 수도 있습니다. 간식을 줄이고 사료 위주로 급여한다면 갑자기 사료를 더 맛있게 먹을 수도 있고요. 운동량이 늘거나 계절이 바뀌면서 일시적으로 식욕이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영양 결핍으로 인해 폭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료량이 부족하거나 필수 영양소가 부족하면 몸에서 더 많은 음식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기생충 감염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회충, 십이지장충 같은 내부 기생충이 있으면 영양 흡수가 제대로 되지 않아 폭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몸은 마른데 유독 배만 볼록하다면 기생충 감염을 의심해봐야 됩니다. 네 번째는 내분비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쿠싱 증후군은요, 부신 호르몬 이상으로 식욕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고요. 당뇨병은요, 혈당 조절 문제로 인해 끊임없이 먹고 싶어 할 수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은요, 대사가 빨라지면서 식욕이 증가하는 경우도 있어요. 갑자기 식욕이 너무 증가했다면 단순한 식습관 변화인지 건강 문제인지 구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폭식이 지속되거나 체중 증가, 다른 이상 증상이 동반된다면 수의사 선생님 검진을 꼭 받아보세요. 개알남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